하나님께서 양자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허락하신 귀한 사건이 입양이라는 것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길 기도드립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너의 삶의 전부인 너를 이끄신 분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모세가 위대한 영적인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엄마의 역할만이 아니라 부모의 역할이에요. 정말 믿음으로 자녀를 잘 양육하려면 믿음의 부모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말한 대로 큰다고요? 부모가 보여주는 대로. 모세는 부모가 보여주는 대로 살았어요. 삶의 이유도 원동력도 왜 살아가는 이유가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어떤 여기 성경에 보면 아이가 잘생겨서 이런 부분이 나오잖아요. 모세가 굉장히 잘생겨서 그 잘생겼다는 표현이 뭐냐면 토브라는 뜻인데 토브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이에요. 단어 자체가 겉으로 얼굴이 굉장히 모세가 얼굴이 잘생겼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모습. 다른 세상 사람들의 기준이나 판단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아이를 통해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믿음의 눈. 이 믿음의 눈이 있는 사람이 영적인 믿음의 가문을 세워갈 수 있는 부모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께 맡겨 기도했으니 무조건 다 될 줄로 믿어. 그리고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예요. 정말 믿음의 영적인 부모라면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할 일을 최선을 다하고 그러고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없이 내가 다 하려고 이것도 어리석은 자고 기도만 하면 무조건 다 돼. 아니요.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이 있으면 그 일을 감당하고 그러고 난 뒤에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기다리는 자. 그 기다리는 부모가 여러분 자녀를 영적으로 정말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는 믿음의 부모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이제 친자 아들, 7살 아들이랑 4살 딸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셋째 우리 유한이를 <laughs> 네, <laughs> 지금 활짝 웃고 있는 지금 이제 2살 된 20개월 된 아들이 있고, 네, 그래서 작년 이맘때 이제 그런 소식을 받고 정말 눈물을 <laughs> 양식 삼아서 신랑도 살도 되게 많이 빠지고 엄청 어려운 시기를 몇 개월을 지내고, 감사한 거는 이제 하나님이 저희를 정말 사랑하셔서 이렇게 계속 다듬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안 그랬으면 너무 난 이렇게 입양한 거가 저의 의가 될 수 있고 저의 선이 될 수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연단시키시고 다듬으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사랑하셔서 이렇게 다듬으시고 정말 이렇게 더 겸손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아침 시간에 제가 저의 연약함을 아이들한테 이렇게 솔직하게 나눴어요. 나눴더니 아이들도 서로의 어떤 거를 본인이 잘못한 것들을 서로 나누면서 그 시간이 이렇게 정말 참된 회개가 있었고, 그러고서 서로가 더 사랑으로 이렇게 동생을 대해주려고 서로가 버팀목이 돼서 바라봐 줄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녀랑 함께 하는 게 이런 은혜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누리게 하시려고 밑바닥을 보지만 또 그로 인해서 서로 같이 회개하고 정말 용서를 받는 게 어떤 건지를 서로를 통해서 볼 수 있구나. 또 그냥 여기 오면은 여기가 너무 엄마 품 같고 이거를 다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정말 여기에 다 모여있기 때문에 <laughs> 아까도 그냥 윤 사모님 눈빛만 보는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 와서 함께하는 것 자체가 저희 부부한테 너무 위로가 돼서 저번 야외 모임 때도 갔고 이번에도 저희 신랑이 또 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되게 커서 같이 이렇게 와서 위로받고 그냥 서로 얼굴 보고 그 자체로 큰 힘이 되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2020년 신랑이 대학교를 다닐 때 저는 센터를 먼저 시작하게 되었고 작년부터 신랑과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정말 많이 좋아하지만 센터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입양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친정엄마가 작년 추석 먼저 아이를 입양하라고 엄마가 도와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입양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대구 모임에서 윤정희 사모님도 만나게 되었고 최현주 사모님과 송희재 사모님 가정도 만나게 되면서 많은 조언들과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입양을 동의하고 함께 진행은 했지만 아이를 좋아하지 않는 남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지시는 듯 하였습니다. 센터에서 수진이, 아린이도 너무 예쁘고 하영이, 하음이, 하경이 3명에서 지내는 것을 보고 그 다음부터 저에게 남편이 3명 입양하자고 말하더라고요. 너무 예쁘다고요. <laughs> 하나님께서 성훈이를 만나기 전에 아이들의 사랑스러움을 느끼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작은 바람은 휴가 기간에 온다면 아이랑 시간도 보낼 수 있을 것 같았고요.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아주 작은 기도 제목까지 놓치지 않고 들어주셨습니다. 그렇게 성훈이가 우리 가정에 오게 되었습니다.
서원이를 입양하면서 서원이를 향한 시선이 불쌍한 아이로 보여질까봐 조금은 걱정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서원이를 축복받으며 우리 가정에 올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가족과 친척들 그리고 교회 사람들의 축복 속에 서원이는 우리 가정에 오게 되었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서원이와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마음도 조금씩 더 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서원이를 보면서 얼굴이 예뻐서가 아니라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서원이 존재 자체가 사랑스럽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볼 때 그냥 나라는 존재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보고 있어도 너무 귀한 딸, 하나님은 더 따뜻한 눈길로 나를 바라보시겠구나라는 생각을 서원이를 보면서 조금씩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서원이와 가족이 되게 해주심이 너무 감사합니다. 서원이와의 하루하루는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루하루가 더 예쁘고 더 사랑스럽습니다. 우리가 서원이에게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흘러보내고 서원이도 우리 가족과 세상에 그 사랑을 흘러보내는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에 왔으니까 우리 집에 한 2년하고 한 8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이하고 딱 나이 차이가 50살입니다. 50살. 50살 <laughs> 차이나요. 아이들 뭐 키우는 재미를 느끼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제게 기회를 주셨어요. 우리 선이를 키우면서 보니까 너무 육아가 재밌습니다. 물론 이제 떼쓰고 할 때는 조금 힘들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대학원생, 대학교 다니는 딸이 있는데 그 딸들을 생각하니까 미안한 거예요. 한편으로 내가 그렇게 해주지 못했다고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큰 딸, 작은 딸 앞에서 제가 눈물 흘리면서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laughs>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때 받아주더라고요. 용서하노라 <laughs> 그러면서 같이 협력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작은 쓰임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한 텀 하고 그 안식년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 위대한 일을 감당하고 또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생각들을 여기 우리 모임 분들 말고도 많은 분들이 이 일에 동참하고 있다라는 생각들을 여러분 항상 잊지 마시고 나만 바닥을 치는 것이 아니다. 그 생각 꼭 하시고, 저희가 8인 식구라고 하니까 900 얼마를 얘기를 하시는데 쉽지 않은 상황인데 그래도 가정에 이렇게 여건이 되고 여력이 되는 한 최선을 다해서 한 생명을 품는 일들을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개념으로 좀 사시고, 서로 간에 이렇게 정을 많이 나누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laughs> 좀 이렇게 공동체 같은 느낌입니다. 이제 아이들이 위에 아이들이 많이 크고 또 막내가 이제 7살이니까 극한 육아를 벗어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어머니들이 사실은 현장에 필드에서 고생을 많이 하시잖아요. 어머님들을 응원합니다. 힘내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일에 대한 놀라운 은혜를 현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도 부어주실 줄로 믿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믿음으로 영적 가정 이루기 원하는 한기선 모든 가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너와 내가 형제요, 너와 내가 자매요, 너와 내가 부모됨이 이곳에 모인 이유. 우리 모두가 주께 입양된 주님의 자녀, 주님의 가족, 주님이 주신 이 모든 마음 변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이, 주님이, 주님이 일하소서. 주님이 일하소서. 주님이 일하소서.